혹시 고구마를 아침 공복에 드신 적 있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건강에 좋다고 매일 아침 고구마를 드시는데요. 사실 이게 위장에 큰 무리를 줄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제가 보건소에서 근무하면서 만난 한 분이 계십니다. 육십 대 중반의 여성분이셨는데요. 매일 아침 고구마 두 개씩 드시다가 속쓰림과 복통으로 고생하셨어요. 처음에는 위염인 줄만 알았대요. 그런데 알고 보니 공복에 먹은 고구마가 문제였던 거죠. 또 다른 분은 칠십 대 남성분이셨어요. 신장 기능이 조금 약하셨는데 고구마를 너무 좋아하셔서 하루에 서너 개씩 드셨대요. 그러다가 칼륨 수치가 높아져서 병원에 가셨던 적이 있으셨습니다. 이렇게 좋은 음식도 잘못 먹으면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오늘은 고구마의 놀라운 효능과 함께 꼭 알아야 할 주의사항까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보건소에서 근무하고 있는 의사입니다. 오랜 시간 주민분들의 건강을 돌보면서 느낀 점이 있어요. 좋은 음식도 잘못 먹으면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이죠. 특히 고구마는 그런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먼저 고구마가 왜 항암식품 일 등인지부터 말씀드릴게요. 일본 도쿄대 의학연구소에서 항암 작용이 있는 채소 팔 종을 조사했습니다. 그 결과 고구마가 일 위를 차지했어요. 브로콜리나 양배추보다도 더 뛰어난 항암 효과를 보였다는 겁니다. 이게 정말 놀라운 일이죠. 왜냐하면 브로콜리와 양배추는 오랫동안 최고의 항암 채소로 알려져 왔거든요. 그런데 고구마가 그것들을 넘어선 거예요. 미국 국립암연구소 연구에서도 놀라운 결과가 나왔어요. 매일 고구마를 섭취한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암 발병률이 오십 퍼센트나 낮았습니다. 정말 놀랍죠? 절반이나 낮아진다는 겁니다. 이건 단순히 적게 낮아진 게 아니에요. 암 발병 확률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다는 건 정말 대단한 일입니다. 고구마의 비밀은 바로 베타카로틴과 안토시아닌에 있습니다. 베타카로틴은 우리 몸에서 비타민 A로 변환되는데요. 이 과정이 참 신기합니다. 베타카로틴이 우리 몸에 들어오면 필요한 만큼만 비타민 A로 변환돼요. 그래서 과다 섭취 걱정도 적고요. 이 성분이 세포의 염증을 억제하고 폐암을 포함한 각종 암을 예방해줍니다. 세포가 손상되면 염증이 생기는데요. 이 염증이 오래 지속되면 암으로 발전할 수 있거든요. 베타카로틴은 바로 이 과정을 막아주는 거죠. 안토시아닌은 어떨까요? 이 성분도 정말 중요합니다. 암세포가 자라려면 염증과 활성산소가 필요한데요. 안토시아닌이 바로 이것들의 생성을 막아줍니다.
활성산소는 우리 몸에서 자연스럽게 생기는 물질인데요. 이게 너무 많으면 세포를 손상시키고 노화를 촉진시켜요. 심하면 암까지 유발할 수 있고요. 안토시아닌은 이런 활성산소를 중화시켜서 세포를 보호합니다. 세포의 노화까지 막아주니 일석이조죠. 고구마 속에는 강글리사이드라는 특별한 성분도 들어있어요. 이 성분은 세포 성장과 분화를 조절하는데요. 놀랍게도 암세포를 정상세포로 되돌리는 기능까지 한다고 합니다. 이게 정말 신기한 부분이에요. 보통 암세포는 정상세포로 돌아오기가 거의 불가능한데요. 강글리사이드는 그걸 가능하게 만들어준다는 겁니다. 물론 모든 암세포가 다 정상으로 돌아오는 건 아니지만요. 일부라도 되돌릴 수 있다는 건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데 고구마의 효능은 이게 다가 아닙니다. 면역력 강화에도 탁월한 효과를 보이거든요. 요즘 같은 시기에 면역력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환절기만 되면 감기에 걸리는 분들 많으시죠? 고구마가 그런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고구마에는 베타카로틴, 안토시아닌 외에도 폴리페놀, 클로로겐산, 섬유질, 칼륨 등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이 항산화 작용을 통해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해주고요. 면역력을 높여서 감염과 염증성 질환을 예방해줍니다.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은 정말 복잡한데요. 간단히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우리 몸에 바이러스나 세균이 들어오면 면역세포들이 출동해요. 그런데 이 과정에서 활성산소가 많이 생기거든요. 활성산소가 너무 많으면 오히려 우리 몸의 정상세포까지 공격하게 됩니다. 고구마의 항산화 성분들이 이런 활성산소를 제거해주면서 면역세포들이 제대로 일할 수 있게 도와주는 거죠. 특히 클로로겐산은 혈관 건강에 아주 중요해요. 혈관 내피세포 손상을 막고 혈관 탄력성을 유지시켜서 혈압을 낮춰줍니다. 혈관 내피세포가 뭔지 아시나요? 혈관의 가장 안쪽을 덮고 있는 세포층인데요. 이게 건강해야 혈관이 유연하게 수축과 이완을 할 수 있어요. 나이가 들면서 이 내피세포가 손상되는데요. 클로로겐산이 이걸 보호해주는 거죠. 비타민 A는 점막을 강화하는데요. 눈, 코, 기관지, 장의 방어벽을 튼튼하게 만들어줘서 가을, 겨울철 건조한 계절에 특히 좋습니다. 점막이 건조해지면 바이러스나 세균이 쉽게 침투할 수 있거든요. 요즘처럼 건조한 날씨에는 점막 관리가 정말 중요해요. 코나 목이 건조하면 감기에도 쉽게 걸리잖아요. 고구마 하루 한 개만 섭취해도 눈 건강과 피로 회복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어요. 제가 보건소에서 만난 한 분은 눈이 자주 피곤하고 건조하다고 하소연하셨는데요. 고구마를 꾸준히 드시고 나서 많이 좋아지셨대요. 물론 개인차는 있겠지만 분명 도움이 되는 건 맞는 것 같아요. 혈압과 혈관 건강에도 고구마가 큰 도움을 줍니다. 이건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우리나라 성인 세 명 중 한 명이 고혈압이라는 통계가 있거든요.
고구마 백 그램에는 칼륨이 삼백삼십칠 밀리그램 들어있는데요. 이건 바나나보다 약 두 배나 많은 양입니다. 많은 분들이 칼륨하면 바나나를 떠올리는데요. 사실 고구마가 훨씬 더 효과적이에요. 칼륨은 나트륨 배출을 촉진해서 혈압을 낮추고 부종을 완화시켜줘요. 우리 몸에서 칼륨과 나트륨은 서로 균형을 맞추면서 작용하거든요. 나트륨이 많으면 몸에 수분이 쌓이고 혈압이 올라가요. 이때 칼륨이 들어오면 나트륨을 밖으로 내보내면서 균형을 맞춰주는 거죠. 우리나라 사람들은 김치, 된장 같은 염장식품을 많이 먹잖아요. 그래서 나트륨 섭취량이 높은 편인데요. 세계보건기구 권장량의 두 배 이상을 섭취하고 있다고 합니다. 칼륨이 풍부한 고구마를 먹으면 혈압 조절에 큰 도움이 됩니다. 제가 아는 한 분은 혈압약을 드시는 분이셨는데요. 약을 먹으면서도 고구마를 꾸준히 드셨대요. 그랬더니 혈압이 안정적으로 유지되더라고 하시더라고요. 물론 약을 끊은 건 아니지만요. 혈압 관리에 분명 도움이 됐다고 하셨어요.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도 고구마가 정말 좋습니다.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도 정말 불편하잖아요. 배가 더부룩하고 화장실 가기도 힘들고요. 고구마를 자를 때 흰 진액이 나오는 거 보셨죠? 끈적끈적한 그 액체요. 이게 바로 얄라핀 성분인데요. 장의 연동운동을 도와서 변통을 촉진시켜줍니다. 장 연동운동이란 장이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면서 내용물을 아래로 내려보내는 운동이에요. 이 운동이 잘 안 되면 변비가 생기는 거죠. 얄라핀이 이 운동을 활발하게 만들어줘요. 풍부한 식이섬유가 노폐물을 흡착해서 배출시켜주니 대장 건강에도 좋고요. 식이섬유는 장 속의 노폐물이나 독소를 흡착해서 밖으로 내보내는 청소부 역할을 합니다. 대장암 예방에도 도움이 되고요. 다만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어요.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으면 오히려 변비가 악화될 수 있습니다. 식이섬유가 장에서 부풀어 오르려면 수분이 필요하거든요. 물 없이 식이섬유만 많이 먹으면 장에서 딱딱하게 굳어버릴 수 있어요. 그러면 변비가 더 심해지죠. 고구마를 드실 때는 꼭 물을 많이 드세요. 하루에 물 이 리터 정도는 드시는 게 좋습니다. 한 번에 많이 마시기보다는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게 더 효과적이고요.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섭취 방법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이 부분을 잘 알아두시면 고구마의 효능을 백 퍼센트 다 누리실 수 있습니다. 먼저 고구마는 껍질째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거 정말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데요. 껍질을 벗겨서 버리는 게 얼마나 아까운 일인지 몰라요. 왜냐하면 항산화 성분과 섬유질이 대부분 껍질에 집중돼 있거든요. 전분 분해를 돕는 얄라핀도 껍질에 포함돼 있고요. 껍질을 벗기면 이 좋은 성분들을 다 버리는 셈이죠. 마치 사과 껍질을 벗기면 영양소가 많이 손실되는 것처럼요. 고구마도 마찬가지예요. 껍질째 드실 때는 깨끗하게 씻는 게 중요한데요. 많은 분들이 스테인리스 수세미로 박박 문지르시는데 그건 좋지 않아요. 너무 세게 문지르면 껍질이 벗겨지고 영양소도 손실돼요.
부드러운 스펀지로 살살 세척하시는 게 좋습니다. 흐르는 물에 삼십 초 정도 씻으시면 충분해요. 식초나 소주를 희석한 물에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담갔다가 헹구시면 잔류 농약 제거에도 효과적이에요. 물 일 리터에 식초 한 큰술 정도면 적당합니다. 소주는 물과 일 대 일로 희석해서 쓰시면 돼요. 고구마 껍질에는 안토시아닌이 특히 풍부해서 껍질째 드시는 게 건강에 가장 좋습니다. 특히 자색 고구마 껍질은 안토시아닌이 정말 많아요. 그 보라색이 바로 안토시아닌 색깔이거든요. 고구마도 색깔에 따라 영양소가 다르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이것도 아주 중요한 정보예요. 밤고구마는 칼륨이 풍부해서 혈압 조절에 좋고요. 노란색이 연하고 밤처럼 포슬포슬한 식감이 특징이죠. 자색 고구마는 안토시아닌과 폴리페놀이 다량 함유돼 있어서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보입니다. 색깔이 진할수록 안토시아닌이 많다고 보시면 돼요. 호박고구마는 베타카로틴이 자색 고구마보다 백 배 이상 많이 들어있어요. 그 노란색이 바로 베타카로틴 색깔입니다. 항암과 피부 보호에 특히 좋죠. 당근이 노란색인 것도 베타카로틴 때문이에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여러 색깔의 고구마를 번갈아 드시는 걸 추천해요. 오늘은 밤고구마, 내일은 호박고구마, 모레는 자색고구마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 다양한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할 수 있거든요. 조리 방법도 정말 중요합니다. 이거 정말 놓치면 안 되는 부분이에요. 많은 분들이 이걸 모르고 계시거든요. 고구마의 혈당 지수는 조리법에 따라 엄청나게 달라지거든요. 혈당 지수가 뭔지 아시나요? 음식을 먹었을 때 혈당이 얼마나 빨리 올라가는지를 나타내는 수치예요. 숫자가 높을수록 혈당이 급격히 올라간다는 뜻입니다. 생고구마의 혈당 지수는 오십오 정도입니다. 저혈당 식품에 속하는 거죠. 이 정도면 당뇨병 환자도 조금씩은 드실 수 있는 수준이에요. 삼십 분 정도 찐 고구마는 혈당 지수가 사십육으로 혈당 상승을 완화시켜줍니다. 오히려 생고구마보다 낮아지는 거죠. 이게 신기한 부분인데요. 적당히 찌면 전분 구조가 변하면서 소화가 천천히 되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구운 고구마는 어떨까요? 이게 문제예요. 혈당 지수가 무려 구십사까지 올라갑니다. 거의 두 배 가까이 올라가는 거죠. 이건 거의 흰 설탕 수준이에요. 당뇨병이 없는 분들도 구운 고구마를 많이 드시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갈 수 있어요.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요? 고구마에 열을 가하면 전분이 당으로 분해되기 시작해요. 특히 오래 구우면 당분이 많이 증가합니다. 그래서 구운 고구마가 더 달게 느껴지는 거죠. 맛은 좋지만 혈당에는 좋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찐 고구마나 생고구마 형태로 소량만 드시는 게 좋습니다. 생고구마는 아삭아삭한 식감이 있어서 샐러드에 넣어 드시면 좋아요. 혈당 걱정 없이 고구마의 영양을 모두 얻고 싶다면 생고구마를 드시면 됩니다. 다만 생고구마는 전분이 그대로 있어서 소화가 좀 느릴 수 있어요. 그래서 한 번에 많이 드시지 말고 조금씩 드시는 게 좋습니다.
고구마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들도 있어요. 이런 궁합 음식들을 알아두시면 고구마를 더 효과적으로 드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무입니다. 우리 조상들이 고구마와 무를 함께 먹은 데는 다 이유가 있었어요. 무에는 비타민씨, 칼슘, 칼륨, 식이섬유가 풍부한데요. 특히 소화 효소인 디아스타제가 고구마의 영양 흡수를 도와줍니다. 디아스타제는 전분을 분해하는 효소예요. 고구마는 전분이 많은 식품이잖아요. 무의 디아스타제가 이 전분을 잘게 쪼개주니까 소화가 잘 되는 거죠. 고구마와 무를 함께 갈아서 마시면 항암 성분 흡수율이 더 높아져요. 아침에 고구마와 무를 갈아서 주스로 드시면 하루를 건강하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다만 공복은 피하시고요. 가벼운 아침 식사 후에 드시는 게 좋아요. 두 번째는 사과입니다. 사과도 고구마와 정말 잘 맞는 조합이에요. 사과의 펙틴 성분이 장벽을 보호하고 가스 생성을 줄여주거든요. 펙틴은 수용성 식이섬유의 일종인데요. 장 내벽을 코팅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고구마를 먹으면 가스가 차고 배가 더부룩한 분들 계시잖아요. 이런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특히 소화력이 약한 분들은 고구마만 드시면 불편하실 수 있어요. 사과를 함께 드시면 이런 증상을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고구마 찌실 때 사과 한쪽 같이 쪄서 드셔보세요. 맛도 좋고 소화도 잘 돼요. 세 번째는 우리에게 친숙한 김치입니다. 이건 정말 한국적인 조합이죠. 전통적으로 고구마와 함께 먹어온 조합이에요. 우리 어머니들이 고구마 쪄서 김치랑 같이 주시던 거 기억나시나요? 거기에도 다 이유가 있었던 겁니다. 김치의 유산균이 장내 이상 발효를 억제하고요. 고구마를 먹으면 장에서 발효가 되면서 가스가 생기잖아요. 김치의 유산균이 이 과정을 조절해줘서 가스 생성을 줄여줍니다. 또 김치의 나트륨과 고구마의 칼륨이 균형을 이루어서 혈압 관리에도 도움이 돼요. 다만 김치를 너무 많이 드시면 나트륨 과다가 될 수 있으니 적당량만 드세요. 네 번째로 우유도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데 고구마와 우유도 궁합이 좋아요. 고구마에 부족한 단백질과 칼슘을 우유가 보충해주고요. 우유의 지방이 지용성 비타민인 베타카로틴 흡수를 도와줍니다. 고구마를 우유에 갈아서 스무디로 드시면 영양 균형이 정말 좋아요. 아이들 간식으로도 훌륭하고요. 이제 정말 중요한 주의사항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이 부분은 꼭 끝까지 들으셔야 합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도 나한테 맞지 않으면 독이 될 수 있거든요. 특히 위장이 약한 분들은 꼭 들으셔야 합니다. 제가 보건소에서 만난 한 분이 계셨어요. 매일 아침 운동 후에 고구마를 드셨대요. 건강에 좋다고요. 그런데 몇 주 지나니까 속이 쓰리고 아프기 시작했대요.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았더니 위염이 생겼더래요. 알고 보니 공복에 먹은 고구마가 문제였던 겁니다. 고구마 속에는 아교질과 탄닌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들이 위벽을 자극하거든요. 아침 공복에 고구마를 먹으면 이 성분들이 직접 위벽에 닿게 됩니다. 그러면 위산이 과다 분비되고 소화장애를 유발할 수 있어요. 위산이 너무 많이 나오면 어떻게 될까요?
위벽이 손상되고 염증이 생기면서 위염이나 위궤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복통이나 속쓰림 같은 위장장애도 생길 수 있고요. 특히 원래 위가 약한 분들은 더 조심하셔야 해요. 역류성 식도염이 있으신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고구마가 위산을 자극하면 식도로 역류가 더 심해질 수 있거든요. 위장이 비교적 튼튼한 분들도 아침 공복에 고구마 먹는 건 되도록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건 정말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럼 언제 먹는 게 좋을까요? 식사를 하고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지난 후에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밥을 먹고 간식으로 드시거나 점심과 저녁 사이에 드시면 좋아요. 위에 다른 음식이 있으면 고구마의 자극 성분이 완충되거든요. 또 한 가지 팁을 드리면 고구마를 드실 때 우유나 두유를 함께 드시면 좋아요. 단백질이 위벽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신장이 약한 분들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 부분도 정말 중요해요. 특히 신장 질환 있으신 분들은 꼭 들으셔야 합니다. 제가 아는 한 분은 만성신부전 삼 기였는데요. 고구마가 건강에 좋다는 말을 듣고 매일 두세 개씩 드셨대요. 그런데 정기검진에서 칼륨 수치가 위험할 정도로 올라가 있었어요. 응급실에 가셔서 치료를 받으셨다고 합니다. 정말 위험한 상황이었죠. 고구마의 주요 성분 중 하나가 칼륨이잖아요. 칼륨은 보통 좋은 성분이에요. 혈압도 낮춰주고 부종도 빼주고요. 그런데 신장이 약한 분들에게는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칼륨을 너무 많이 섭취하면 신장에서 수분 배출이 증가해서 신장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정상적인 신장은 여분의 칼륨을 소변으로 잘 배출해요. 그런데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이게 안 되는 거죠. 특히 신장 기능이 좋지 않을 때는 소변으로 칼륨 배출이 힘들어지거든요. 만성 신부전증이 있는 분들, 특히 삼 기에서 사 기 이상이 되면 칼륨이 신장에서 걸러지지 못하고 혈액 속에 과도하게 남게 됩니다. 신장 기능이 정상의 삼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지면 칼륨 배설 능력이 크게 감소해요. 칼륨이 몸에 많이 남으면 어떻게 될까요? 심장 박동에 문제가 생기고 치명적인 부정맥을 유발할 수도 있어요. 칼륨 수치가 높아지면 심장 근육의 전기 신호가 비정상적으로 변해요. 심하면 심장이 멈출 수도 있습니다. 정말 위험한 상황이죠. 고구마 한 개에는 하루 권장량 십삼 퍼센트 정도의 칼륨이 들어있습니다. 작은 고구마라도 칼륨 함량은 꽤 됩니다. 신장이 약한 분들은 혈중 칼륨 상승으로 부정맥 위험이 있으니 특히 조심하셔야 합니다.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의사와 상담하셔서 하루에 얼마나 드셔도 되는지 확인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또 고구마에는 비타민 A가 풍부한데요. 비타민 A는 지용성 비타민이라서 과다 섭취하면 신장에 무리를 줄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하셔야 합니다. 수용성 비타민은 소변으로 쉽게 배출되지만 지용성 비타민은 몸에 축적되거든요. 신장 기능이 약하면 이런 축적이 더 심해질 수 있어요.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도 조심하셔야 해요. 혈당이 높은 당뇨병 환자분들은 고구마 먹는 것을 조심해야 합니다. 생고구마는 저혈당 식품이지만 가열하면 혈당 지수가 두 배로 증가하니 조리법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대신 고구마에는 식이섬유가 아주 풍부해서 당뇨병이 없으신 분들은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 혈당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되도록 피하시는 게 좋고요. 꼭 고구마를 드시고 싶다면 생고구마로 소량만 드시면 혈당 걱정을 줄일 수 있습니다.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도 들어보세요. 고구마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다이어트에 좋은 식품이에요. 그런데 말이죠. 고구마도 너무 많이 먹으면 다이어트에는 역효과가 날 수 있어요. 고구마의 주성분이 탄수화물이기 때문입니다. 고구마는 백 그램당 칼로리가 약 백삼십일 킬로칼로리 정도 됩니다. 고구마를 한 번에 세 개 먹으면 거의 밥 한 공기 칼로리와 비슷합니다. 그래서 너무 많이 먹는 건 피하시는 게 좋아요. 만약 고구마를 꼭 드셔야 한다면 하루 한두 개 정도가 딱 좋습니다. 구운 고구마보다는 찐 고구마, 찐 고구마보다는 생고구마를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장기 흡연자분들도 주의가 필요해요. 고구마에 풍부한 베타카로틴 성분은 발암물질을 줄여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데요. 그런데 오랫동안 흡연을 한 사람들에게는 베타카로틴 성분이 오히려 폐암 발생을 증가시킨다는 연구 보고가 있습니다. 특히 영양제로 만들어진 베타카로틴 제제가 체내로 들어올 경우 폐암 발생률을 급격히 높인다고 해요. 흡연하시는 분들은 영양제 섭취에 각별히 주의하시는 게 좋습니다. 사실 고구마 몇 번 드셨다고 폐암이 바로 생기는 건 아니에요. 천연식품은 그렇게까지 위험하지는 않으니까요. 고구마 드시면서 토마토, 양배추 같은 채소와 과일을 골고루 많이 드시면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거예요. 복부 팽만이 있는 분들도 조심하셔야 합니다. 고구마를 너무 많이 먹게 되면 고구마 성분 중 하나인 아마이드가 장에서 가스를 과다 생성하게 됩니다. 그래서 복부 팽만과 설사를 유발할 수 있죠. 고구마 먹고 방귀를 뿡뿡 끼는 사람들 있잖아요. 이게 바로 아마이드 때문인데요. 아마이드가 우리 장 속에서 세균을 번식시키는 기능을 합니다. 이 과정에서 이상 발효를 일으키고 가스를 과다 생성하게 되는 거죠. 평소 복부 팽만이나 과민성 대장 증상이 있으신 분들은 고구마를 너무 많이 먹지는 마시기를 권장해요. 무나 사과와 함께 드시면 부작용 완화가 가능합니다. 열량 관리도 중요합니다. 보통 크기의 고구마 한 개는 밥 한 공기 열량과 비슷해요. 두 개 이상 드시면 밥 두 공기와 동일한 열량이니 과식은 피하셔야 합니다. 저혈당지수 식품이지만 열량은 높기 때문에 적정량 드시는 게 중요해요. 소식이 건강의 비결입니다. 고구마는 가공하지 않은 자연식 형태로 드셔야 건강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가공할수록 혈당지수가 올라가고 지방 함량도 증가하고 영양 손실도 발생해요. 가능한 한 자연 그대로 껍질째 드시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 볼게요. 고구마는 항암, 항산화, 면역 강화, 혈압 조절, 변비 해소 등 정말 다양한 효능을 가진 완전 식품에 가까운 자연식 재료입니다. 하지만 위장이나 신장 기능이 약한 분들은 섭취량과 조리법을 조절하셔야 해요.
과식보다는 적정량의 꾸준한 섭취가 가장 큰 건강 효과를 냅니다. 고구마 한 개의 힘이 매일의 건강을 바꿀 수 있어요. 자연 그대로의 고구마가 최고의 영양제입니다. 다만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고구마도 사람에 따라 주의가 필요한 경우가 있다는 걸 꼭 기억하세요. 아침 공복에는 드시지 마시고요. 신장이나 당뇨 문제가 있으시면 조심하셔야 합니다. 자신의 건강 상태를 잘 살펴보시고 적절하게 드시면 고구마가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주는 든든한 친구가 될 거예요. 추운 겨울 맛있는 고구마를 행복하게 드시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시길 바랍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